양자역학과 불교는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그 끝에서 놀라운 진리를 공유합니다. 바로 모든 것은 고정되지 않았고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불교의 연기는 모든 존재가 독립된 실체 없이 서로 얽히고 연결된다고 가르칩니다. 이와 비슷하게 양자역학의 양자 얽힘은 멀리 떨어진 입자들이 하나처럼 영향을 주고받는 것을 설명합니다. 세상은 고립된 것이 아니라 모두가 서로 얽힌 그물망입니다. 또한 불교의 공 사상은 모든 것이 고정된 실체가 아닌 변화하는 현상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양자역학에서 입자는 관측되기 전까지 확정되지 않고 가능성만 존재합니다. 우리가 믿는 나도 사실은 고정된 정체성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하는 요소들의 결합에 불과합니다. 삶에서 고통을 만날 때 불교는 이를 밀어내지 말고 그대로 바라보라고 합니다. 그것이 본래 흐르는 파동임을 알게 되면 고통은 더 이상 단단한 실체가 되지 않습니다. 양자역학에서도 관측이 현실을 만든다고 말하죠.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바로 현실을 결정짓습니다. 결국 양자역학과 불교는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무수한 가능성 위에 서 있다. 닫혀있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닫힌 마음입니다. 마음을 열고 흐름을 받아들이면 새로운 현실이 열립니다.